자, 여러분 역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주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 전에 선생님이 지금 찍고 있는 강의는 수업 저작권법 25조 4항에 따라 작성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캡처를 한다거나 외부 기관에 유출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미리 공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저 수업에 앞서서 오늘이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홍커우 의거 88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강의를 찍고 있는 날은 4월 29일인데, 제가 강의를 보통 수요일 날마다 역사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날 역사 수업을 인터넷에 올리고, 그리고 그날 당일날 역사 수업을 찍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미리 하나 공지해 둬야 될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는 이제 학교에서 잠깐 휴가를 갔다가 돌아오기 때문에 다음 주 강의는 EBS 강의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선생님이 또 오프라인 강의에서 그 내용을 좀 보충해 주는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 4월 88주년 되는 해인데, 윤봉길 의사가 유명한 말이 있어요. 여기 뒤에 한자로 써 있는 거기도 한데, 장부출가 생불안이라는 말을 남기고 집을 떠났다고 합니다. 즉, 장부가 뜻을 품고 집을 나서면 살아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윤봉길 의사는 1932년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도시락 폭탄과 수통폭탄을 가지고 그 회의장에 가서 수통폭탄을 던져서 시라카와나 대장이나 시게미쓰 마모루와 같은 일본의 고위 장성들 그리고 고위 관료들을 죽이거나 불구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가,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30년대만 해도 독립운동의 불씨가 완전히 꺼져가기 직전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배우겠지만 임시정부, 김구 선생님의 임시정부도 거의 자금난 때문에 임시정부가 거의 사라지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전 세계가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임시정부를 주목하게 되고 우리 민족이 아직까지 독립의 의지를 꺾지 않았다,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준 의거가 윤봉길 의사의 의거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고 우리나라 독립 역사상에서 엄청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이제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홍커우 공원 이후에 재판을 받고 사형 판결을 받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사형장에서 사실 이게 굉장히 좀 잔인해요. 일본 이게 선생님도 작년에 독립기념관에 가가지고 봤는데, 십자가 모양의 형태의 나무에 윤봉길 의사의 몸을 묶고 눈을 이제 가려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총살당하기 직전 상황인데 눈을 가리고 있어. 언제 총알이 날라올지 몰라. 이 상황에서 얼마나 무섭고 떨렸겠어요. 근데 윤봉길 의사는 의연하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없는가라는 일본 사형 집행인의 말에 사형은 이미 각오했으므로 하등 말할 바가 없다라는 굳건한 의지를 남기고 결국 사형당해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순국하시게 됩니다. 자, 이런 윤봉길 의사를 오늘 88주년이 되는 해인 만큼 한 번씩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개화파의 성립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강화도 조약 엄청 불평등했죠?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 최혜국대우 완전 사기였죠. 그런 불평등 조약을 맺으면서 개화파가 우리나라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개화파는 새로운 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자는 주의자들이었는데, 이 개화파의 계보는 여러분들 그 2학년 때 배웠던 실용적인 학문이었던 실학, 그리고 청나라의 기술을 배우자는 북학파, 그리고 개화파, 이렇게 실학에서부터 시작된 사상이 북학파로 이어지고 다시 개화파로 이어지는 게 이 조선 후기에 나타나는 개화사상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사진 3장을 가져왔는데 이 사람들은 전부 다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젊어요. 일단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정도 되는 나이였고, 또 하나는 양반 자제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의 이름 잠깐 볼게요. 자, 김옥균, 박영효, 김홍집과 같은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자라는 개화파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 개화파들은 고종이 당시 20살 나이에 이제 정권을 잡았다 그랬죠. 고종을 도와서 개화 정책을 추진하게 되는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국가에 새로운 위기 상황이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일이 생기면 새로운 기구가 등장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국난극복위원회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그 국가에서 새로운 단체를 만들게 되는데, 지금 개화 정책이라는 것도 기존에 없었던 걸 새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새로운 통치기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기구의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기구가 생겨요. 여러분들 코로나19 재난극복위원회와 비슷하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이 통리기무아문을 통해서 이제 개화 정책이 추진되게 되고, 또 하나 우리가 신미양요와 병인양요 때 서양의 강력한 무력 앞에 어떻게 보면 살짝 무릎을 꿇었었죠. 정부는 이제 깨달은 거예요. 지금 기존에 있었던 군대 가지고는 서양 세력을 도저히 막아낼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군대가 있어야 된다. 즉 서양식 무기와 서양식 병법을 바탕으로 한 별기군이라는 새로운 군대를 창설하게 돼요. 근데 이 별기군이 나중에 조금 있다가 엄청난 스노우볼로 다시 한번 굴러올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개화가 상대적으로 좀 늦어졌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다른 학교에서 어떤 정책이나 학생들을 위한 제도가 잘 돼 있다라고 하면 그 학교에 가서 좀 보고 오거나 좀 배우고 싶었거든요. 뭐 연수 같은 것도 듣고. 그것처럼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근대 개화가 빨리 됐다라고 여겨졌던 청나라, 그리고 미국, 그리고 일본의 어디서 많이 보던 나라들이죠? 황준쌤의 조선책략에서 등장했던 나라들이에요. 이 청나라와 일본과 미국의 사절단을 보내요. 쟤네들이 근대화도 잘 되어 간다 그러고 좀 잘 나간다고 하는데 저 나라들을 좀 본받자라고 하면서 이런 시찰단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청나라에는 영선사가, 그리고 일본에는 조사시찰단이, 그리고 미국에는 보빙사가 각각 서양의 근대화된 문물을 배우기 위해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능에 한 문제씩 가끔 나오는데 선생님이 이거 좀 문제를 좀 준비해봤어요.
2008년도 고3 수능 시험 문제에 나왔던 문제인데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잠깐 강의를 스톱한 다음에 봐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볼게요. 다음에 가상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지금 진짜 다 줬어요. 통리 기무 아운에서 마련한 부국강병 정책을 보고해 주십시오. 예, 별기군을 신설하여 신식 군대훈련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끝났네요. 이거 어떤 시기예요? 네, 조선 후기에 고종의 우산 고종이겠죠? 개화 정책을 하던 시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첫 번째, 무역선을 타고 청해진 나오면 알죠? 장보고. 신라 후기예요. 하대. 자, 별무반에 편입되어 여진정벌에 나서는 군사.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고려시대입니다. 고려의 윤관의 여진정벌이었고, 자, 조사시찰단의 일원으로 일본을 방문한 관료. 여러분들 방금 봤죠? 개화정책을 시찰하기 위해서 일본에 보낸 사절단의 이름이 뭐였죠? 그렇죠. 조사시찰단의 일원으로 일본에 방문한 관료. 답은 3번입니다. 자, 신돈, 뭐 말할 것도 없죠. 고려 후기. 화백회의는 신라예요. 여러분들 그럼 답은 3번입니다. 자, 선생님하고 지금 여러분들하고 함께한 내용으로 수능 문제가 충분히 풀리죠? 이런 자신감 가지고 하는 거예요, 역사는. 자, 계속 진도 한번 나가볼게요. 자, 반면에 우리가 조선시 지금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선생님이 어제 롤하는데 자꾸 어떤 그 troller 한 명이 자기가 죽을 때마다, 자기가 이게 데스를 할 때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입니다 하면서 자신의 이제 300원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하는 드립을 치는데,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여러분들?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이제 600년 동안 성리학 체제 하에서 조선 유지가 있었죠. 그거만큼 갑자기 개화를 한다고 했을 때 분명히 600년 동안 우리가 성리학 위주의 국가가 유지됐기 때문에 개화를 할 수 없다. 우리는 기존에 있었던 성리학적 질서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세력도 분명히 있어요. 개화파와 반대되는 세력입니다. 이 개화파는 성리학, 위정척사 운동파에서 의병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 위정척사라는 말을 잘 봐야 돼요. 이 단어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위하겠다, 위. 정은 바를 정, 척은 배척할 척, 사는 사악할 사. 한마디로 이거 어떻게 풀이할 수가 있죠? 위한대요. 무엇을? 바른 것을 위하고 그리고 사악한 것을 배척하는 운동이 바로 이 위정척사 운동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에서 위정척사파들은 정, 바른 것은 무엇이었겠어요? 네, 즉 이 성리학적 세계가 바른 거고 사악한 거, 우리가 배척해야 될 사악한 거는 서양의 문물이라고 생각했던 거겠죠? 그래서 이 위정척사파들은 어떻게 하냐 한번 봐볼게요. 자, 여러분 이 이름 같은 거 안 외워도 돼요. 나중에 문제 다 줄 건데, 일단 첫 번째는 통상반대를 해요. 병인양요 시기에 프랑스랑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요구했던 게 그거였죠. 같이 통상하자, 거래하자. 그래서 이 시기에는 통상반대 운동을 하다가 강화도 조약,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이 맺어질 시기가 되면은 이제 개항을 할 수 없다라고 최익현을 비롯해 유생들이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원군이 정권에서 물러난 다음에 정부가 개화 정책을 하면서 통리기무아문 같은 걸 만들려고 하니까 이만손 같은 사람들은 지부상소라 그래요. 도끼를 가지고 서울에 올라와서 무릎 꿇고 도끼를 땅에 찍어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개화를 하실 거면 제 모가지부터 치십시오라고 하면서 이런 상소운동까지 벌이는 게 이 유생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의 주장은 하나예요. 뭐 서양과 통상할 수 없다, 개항할 수 없다, 개화 정책 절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었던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를 원했던 게 이 위정척사파였습니다. 그럼 이 위정척사파는 어떤 뭐 양면이 있겠죠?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우선 이 위정척사파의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본다면 외국 세력을 이제 막겠다라는 거예요. 외국의 뭐 근대화 서양 무기 기술 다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대로 살겠다. My way 가겠다 하면서 서양의 세력을 막고 국가를 수호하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반면에 이분들을 속된 말로 좀 보수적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기존의 새로운 것들을 거부하고 기존의 것만 유지하려고 하니까 지금 세계는 기계화되고 서구식화되고 있는데 그런 큰 흐름을 무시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살 거라고 하니까 조선의 근대화가 늦어진 부정적인 측면이 있었겠죠. 이거 나중에 논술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이분들은 자신들의 의지를, 자신들의 생각을 말로만 한 거, 그리고 생각만 한 게 아니었어요. 끝까지 이 사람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위정척사 운동에 매달렸고 결국 의병운동으로까지 이어져서 수많은 위정척사파들이 나중에 일본과 외국 군대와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하게 됩니다. 자, 이 큰 두 흐름을 봤어요. 자, 이렇게 개화파와 그리고 보수파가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큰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그 사건이 뭐냐면 바로 1882년에 있었던 임오군란이에요. 이 임오군란이라는 사건은 임오년, 1882년에 있었던 군인들의 반란이라는 뜻인데 일단 이 임오군란의 원인 한번 봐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조금 전에 봤었죠. 정부가 통리기무아문 만들면서 개화 정책을 하면서 만들었던 신식 군대가 별개군입니다. 그럼 신식 군대가 있다는 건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런 거랑 똑같잖아요. 우리가 아이폰 선생님 중에 이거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아이폰 11인데 아이폰 11 신형 핸드폰이 있다는 거는 구형 핸드폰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신식 군대가 있다는 거는 구식 군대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신식 군대랑 구식 군대가 있을 때 누구한테 대우를 더 잘해줬을까요? 그렇죠. 구식 군대는 대우를 열악하게 해주고 신식 군대는 최신식 장비와 최신식 소총을 주고 월급도 잘 줬어요. 근데 이 구식 군인들한테 13개월 동안 월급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즉 별개군 신식군인과 구식군인을 차별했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작년에 여러분들이 지금 2학년 때 설문조사를 한 거를 다 읽어봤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거기에 특정 선생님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왜 비판을 하는지 썼는데 그 아이들의 그 선생님에 대한 가장 큰 불만이 차별대우였어요. 차별대우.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차별대우 받으면 굉장히 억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별이라는 게 사람을 정말 미치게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구식군인들은 신식군인과 차별받는 것도 모자라서 13개월 동안 월급이 나오지 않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13개월 만에 월급이 나왔는데 그 급여가 이거였습니다. 당시에는 공무원들이 지금은 돈을 받지만 당시 공무원들은 쌀을 이제 그 월급으로 받았거든요. 근데 13개월 만에 급료가 나와가지고 정말 좋다구니 하면서 이제 쌀을 가지고 갔을 거예요. 집에 쌀을 가져가서 쌀을 열어보니까 뭐가 들어있어요? 그 안에 쌀이 요만큼 들어있고, 이만한 한 가마니에 쌀이 요만큼 들어있고, 나머지는 이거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모래와, 그리고 이건 겨라는 건데 이 겨가 뭐냐면 벼를 이렇게 추수를 하면 벼를 까면은 쌀 톨이 나와요. 그 쌀을 톨을 깐 껍데기를 겨라고 하는데 이 겨, 모래, 그리고 쌀 조금이 들어있었어요. 여러분들 모래 먹을 수 있나요? 겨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쌀은 요만큼밖에 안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13개월 만에, 그러니까 1년하고 또 1개월 만에 급여를 받았는데 그 급여가 정말 조금의 쌀 그리고 모래와 겨로 채워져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정상적으로 참을 수 있을까요? 이 상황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가 보다 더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구식군인들이 분노해서 쳐들어갑니다. 어디로? 네, 관청으로 쳐들어갑니다. 관청으로. 관청으로 쳐들어가서 그 담당 관리를 죽이고, 그리고 당시 별기군의 교관이 일본인이었어요. 그 일본인 교관을 살해한 다음에 살해하고 이제 폭동을 일으킵니다. 미쳐 날뛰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 구식군인들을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상황에까지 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일본 공사관까지 파괴해버려요. 왜냐하면 일본 그 별기군 교관이 일본인이었는데 이 교관이 구식군인들을 죽이려고 따라오니까 일본 공사관으로 도망을 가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분들은 당시에 이제 흥선대원군 같은 경우에는 구식군인들의 정신적인 지주였어요. 왜냐하면 대원군은 국방의 어려움, 병인양요와 신미양요를 겪으면서 우리나라를 지킬 사람들은 군인밖에 없다는 생각에 구식군인에 대한 대우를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흥선대원군을 다시 이제 우리를 지도해 주십시오 하면서 흥선대원군을 재집권하는 원인이 되는 게 이 임오군란이었어요. 하지만 이거는 일시적일 뿐이었습니다. 지금 신식군인들을 다 쓸어버린 그 구식군인 세력들이 대원군과 함께 정권을 잡았는데 정부에서는 이 구식군인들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누구한테 도움을 청하냐면 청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나라가 결국 군대를 파견해서 이 구식군인들을 다 잡아서 처형하게 돼요. 그리고 구식군인들이 이제 추대했었던 흥선대원군은 청나라로 납치해 가게 됩니다. 이게 임오군란이에요. 근데 선생님은 이제 조금 있으면 아버지가 되는 사람으로서 이 구식군인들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집에 월급을 가져가고 밥을 해줘야 처와 자식이 먹고 사는데 13개월 동안 급여가 밀렸다는 거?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같은 군인인데 신식군인들한테는 저 사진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신식군인 사진이에요. 자, 이 신식군인들 사진인데 이들은 총도 최신식 소총에다가 복장도 제대로 갖춰 있고 뭐 허리에는 탄약 벨트, 그리고 굉장히 급여가 밀리지 않고 좋은 조건에서 근무를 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다 양반집 자제들이고요. 이런 차별 대우를 받으면 정말 분노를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임오군란의 결과, 이 임오군란을 누가 해결해 줬다고요? 네, 조선이 미쳐 날뛰고 도저히 막을 수 없었던 구식군대를 청나라가 군대를 파견해서 다 해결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청나라의 도움을 받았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더욱 심화됩니다. 청나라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너 이거 해, 너 저거 해 이런 식으로 엄청 지시를 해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조청상민 수륙 무역 장정이라는 게 체결돼요. 이거 겁나 중요합니다. 이게 수능에도 나왔었는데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 장정, 조선과 청나라의 상인들의 바다와 육지에서 무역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하겠다는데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준 다음에 만든 제도예요. 당연히 누구한테 유리하겠어요? 그렇죠. 청나라한테 엄청나게 유리하게 되어 있는 조약으로 되어 있고, 이것 때문에 외국 상인들이 국내 내부에까지 들어올 수 있게 되는 빌미를 제공해요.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 공사관이 불탔고 일본인 교관이 살해당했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제물포 조약을 통해서 배상금을 지급받고, 자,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가 일본 공사관을 지켜주지 못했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일본 공사관에 일본 군대를 주둔할 수 있게 되는 권리를 가져갑니다. 이 일본 공사관에 주둔했던 일본 군대가 조금 있다가 배우게 될 4교시 때 배우게 될 사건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자, 그리고 나서 국내에서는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로 개화파가 분열되게 돼요. 지금 우리나라는 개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청나라가 지금 내정 간섭을 하고 있죠. 청나라가 개화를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해라라고 뒤에서 조정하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낀 사람들이 있었어요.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었던 김옥균이나 박영효 같은 사람들은 아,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빨리, 일본의 메이지 유신처럼 빠르게 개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청나라가 들어와가지고 개화가 정책이 예전에 시속 120km였던 게 시속 30km로 떨어졌어요. 답답하겠죠. 그리고 빨리 근대화돼서 나라가 강해져야 되는데 불안하기도 했겠죠. 그래서 이런 위기의식을 갖게 되고 결국 개화파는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 급진개화파들이 개화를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정변을 일으키게 돼요. 그 정변이 바로 갑신정변입니다. 조금 이따 보기로 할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기존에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전에는 거류지 무역이라고 해서 외국 상인이 심리 이 개항장에서 심리 밖으로 이동을 못해요.
이동을 못하니까 외국 상인들이 국내 상권을 침투하기가 어려웠었겠죠. 근데 이 조청상민 수륙장정이 왜 문제냐면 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 체결된 이후에는 외국 상인들이 자유롭게 국내로 들어올 수가 있게 돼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기존에는 거류지 무역이라고 했어요. 이걸. 여기서 거류지라고 하는 거는 그 외국 상인들에게 개항했던 이 항구 주변에 10리, 4km 밖으로 상인들이 나갈 수 없었던 건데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의 결과 거류지 무역이 폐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 상인들은 개항장에서 10리 안이 아니라 개항장에서 100리, 1000리, 만리 이렇게 자유롭게 조선 곳곳을 누빌 수 있게 된 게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에요. 결과적으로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조선의 상인들이 순식간에 몰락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질문 할 수 있어요. 청나라 상인들이 들어오는데 왜 몰락하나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선생님이 카드 하나가 또 나와야 되겠죠? 무슨 카드냐? 자, 선생님 영상 음악을 한번 좀 틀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카드 많이 보던 카드죠? 발동하게 됩니다. 무엇이? 최혜국대우가 발동합니다. 지금 조선은 청나라의 조청상민 수륙 무역 장정으로 거류지 무역을 폐지해줬죠. 즉 외국 상인들이 국내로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는 권리를 줬어요. 그러면 이때 뭐가 또 발동하냐? 최혜국대우가 발동합니다. 이거 정말 좋은 조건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최혜국대우를 맺고 있었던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전부 다 이 최혜국대우 카드 때문에 동일한 권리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온갖 외국 상인들이 국내로 들어오게 되고 결국 조선의 상권은 상인들은 끝장이 나는 거죠. 왜? 조선은 아직 산업혁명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공업에 의존한 상태였어요. 근데 외국 상인들은 공장에서 찍어낸 대량 생산을 한 물건들을 싼 값에 만들어서 비싸게 상대적으로 좀 더 싸게 조선 상인보다 싸게 파니까 조선 상인들이 외국 상인과 경쟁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조선 상인들이 몰락하는 원인이 됐던 게 바로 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과 최혜국대우였습니다. 당연히 시험에 나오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진짜 시험에 나왔어요. 이게 올해 작년 수능이었는데 2020년 고3 수능에 나왔어요. 나왔던 문제인데 여러분들 잠깐 스톱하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보게, 청나라 상인이 한성과 양화진의 영업소를 개설할 수 있게 되었다네. 지금 보세요. 양화진은 지금의 홍대 쪽인데 인천에서 홍대까지 왔대요. 그럼 당연히 4리, 10리, 즉 4km보다 더 많이 왔다는 거죠. 외국 상인들의 거류지가 풀렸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읽어볼게요. 정부의 허가를 받으면 청나라 상인이 내륙에서도 활동할 수 있게 되었으니, 결정적으로 나왔네요. 청나라 상인이 거류지가 아니라 내륙에서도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조선 상인들에게 피해가 있을까봐 걱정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뚫린 거죠? 그렇죠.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때문에 이 거류지 무역 제한이 풀리게 되고 내륙까지 진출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은 왜 맺어졌죠? 그렇죠. 임오군란 때 구식군인들의 그런 미쳐 날뛰임을 청나라가 해결해 줬기 때문에 거류지 무역이 해지가 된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광무개혁이 추진되었다. 국채보상운동이 전개되었다. 러시아가 재령도 조차를 시도하였다. 일본이 항무지 개강권을 요구하였다. 이거 전부 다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이고, 5번 한번 같이 봐볼게요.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체결되었다. 어때요? 감이 오시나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때문에 외국 상인들이 내륙까지 들어올 수 있게 되었고, 조선 상인들에게 피해를 준 정도가 아니라 조선 상인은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4교시 때 갑신정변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